생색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내 존재감에 대한 어필이거든요. 내가 저번에도 일 너무 많았었는데 다행히 하나가 취소돼가지고 진짜 간신히 네 거 해줬잖아. 아, 근데 이번에도 도와주고 싶은데 내가 너무 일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. 이런 걸 좀 몇 번 해줘야지 그 사람도 부탁하면서도 너무 고마워하고 너무 미안해하고, 그러면서 나중에는 뭐 한 번 더 부탁을 하더라도 좀 더 태도로서라도 공손하게 얘기하고 그런 게 생기지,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해줘버리면, 이게 좀 좋은 말은 아닌데 이것들이 좀 나를 이렇게 병신으로 하나. 내가 내 입으로 이런 말 하니까 진짜 웃기긴 한데, 나는 학교 다닐 때 모범생이라는 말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. 근데 내가 그렇게 단기간에 선생님들한테 빨리 인정받고 모범생이라고 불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나는 배려하는 걸 잘했어요. 밥 먹으러 갈 때도 빨리 먹고 싶다는 친구 있으면 너 먼저 먹어라. 숙제 같은 것도 나는 전날 열심히 해갔는데 뭐 친구 누가 못 해가지고 지금 혼자 못 쫓아오고 있는 애가 있으면 걔한테 노트 다 보여주고, 뭐 한 명이 유독 잘 못 따라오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고, 이런 게 거의 몸에 습관처럼 배 있었어요. 그래서 학교 다닐 때는 내가 그렇게 한 명이라도 더 챙기려고 하고 같이 가려고 하고 땡기려고 하니까 선생님들이 그걸 보면서 야, 얘는 진짜 모범생이다. 얘는 진짜 착하다. 너는 사람이 됐다. 그래서 어렸을 때 내 인식 속에서는 남들을 배려하고 양보하고 많이 이해해줄수록 더 사회적으로 훌륭한 사람, 좋은 사람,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구나라고 늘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러고 사회 나왔는데 여기서부터 이 가치관이 엄청 부딪히기 시작을 하는 거야. <laughs> 제가 시작한 일 중에 제일 빨리 한 일이 이제 영화 현장에서 이제 일하는 일이었는데, 형들이 뭐 좀 더뎌지거나 누가 잘 못 쫓아오고 있으면은 일부러 내가 그 사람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고 내가 그 사람 몫까지 해주고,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나한테 잘한다고 칭찬했던 그 방식으로 내가 그 현장에서 일을 하고 살았던 거예요. 물론 이렇게 하면은 순간적으로 인정은 받아, 그 시기에 잠깐. 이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다라고. 근데 조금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게, 그렇게 고마워하는 게 어느 순간 너무 쉽게 당연함으로 변질되더라고요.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는데 이게 당연한 건 아니잖아요. 어느 날 나도 너무 힘들고 피곤해서 하루 정도 못 도와주고 못 챙겨주는 날이 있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의도치 않게 나한테 조금씩 실망하기 시작을 하는 거야. 와, 그리고 이거는 알바할 때 있었던 얘기인데 이건 지금 얘기해 너무 짜증나는 게, 21살, 22살 때 뷔페 같은 데서 알바를 했거든요. 그때도 일이 빡세고 다들 힘드니까 또 알바하는 친구들 중에서는 내가 제일 형이었단 말이에요. 마지막에 짬통을 버리는 일이 있었는데 그 짬통을 버리려고 이제 1층까지 갔다가 그걸 또 지하에다 내려다 놓고 오는데 길도 되게 멀고 짬통도 진짜 무거워요. 근데 그걸 이제 동생이들이 서로서로 미루고 다 힘드니까 그래서 그냥 아무 말 없이 아, 힘들면 좀 쉬어, 내가 해줄게 하고 열심히 해줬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한 서너 번 정도 해주고 나니까 어느 날 휴게실 지나가는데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 동생 두 명이 휴게실에서 얘기하고 있었는데, 아, 나 짬통 언제 치우냐? 아, 석빈이 형한테 치워달라 그래. 아, 석빈이 형이 착해. 그냥 시키면 다 해줘. 근데 이거 듣는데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. 학교 다닐 때 분명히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뭔가를 해주면은 좋은 사람이라 그러는데 밖에 나와서 솔선수범하고 내가 직접 배려하고 양보하려고 하니까 이게 좀 좋은 말은 아닌데 이것들이 나를 이렇게 병신으로 <laughs> 하나. 또 한때는 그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. 야, 어떻게 잘해주고 양보해주고 배려해주면은 고마워서라도 더 그러면 안 되지. 진짜 사람들 못돼 처먹었다. 아, 이런 사람들 다 걸러내면 돼. 저런 인간 어쩔 수 없어. 그렇게 욕하면서 손절해내고 그랬던 때가 있었는데, 한 번은 이제 회사 다닐 때, 아, 나도 어쩔 수 없이 똑같은 인간이구나라고 <laughs> 느꼈던 <laughs> 계기가 어떤 형 하나가 나보다 1, 2년 정도 빨리 입사를 했는데 그냥 다 같이 편하게 가는 분위기의 회사였거든요. 거기서 실장님이 나한테 무슨 일을 시켰는데 내가 하기엔 너무 어렵고 좀 버거운 일이어서 진짜 어렵게 그 형님하고 좀 말이 트였으니까 좀 이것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? 라고 얘기하니까 그 형님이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어 그래 내가 해줄게 해줄게 하면서 막 해주시는 거예요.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마운 거야. 그래서 와, 이 형 진짜 너무 착하다, 너무 잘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이 시간이 좀 몇 번 지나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좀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마다 그 형한테 부탁을 하는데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나도 너무 아무런 망설임 없이 아, 그 형이니까 부탁해야겠다 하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진짜 <laughs> 잘해줄수록 만만하게 보는 인간들 진짜 못돼 처먹었나 나쁜 새끼들이야 막 생각했던 나조차도 누군가 한 명이 그냥 마냥 편하게 배려해주니까 아, 나도 그 사람을 편하게 생각하고 있구나. 거기서 내가 마음을 좀 고쳐먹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착한 사람이 될 필요가 없구나. 또 너무 배려해줄 필요도 없고 너무 양보해줄 필요도 없겠구나. 내 할 거 제대로 하고 시간이고 여유가 있다면은 누구 거 도와주는 거지. 그리고 도와줄 때 사람들 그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. 아, 도와줄 거면 도와주고 뭐 아, 생색 더럽게 내 하는데 생색 좀 낼 수 있는 거지 뭐. 당연한 건 아니잖아요. 생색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내 존재감에 대한 어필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누군가의 부탁을 들어주고 이런 것도 해줬는데 어느 순간 이 사람이 너무 당연하게 생각한다거나 내가 한번 거절했다고 다소 실망하는 기미가 보인다면 야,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줬는데 이렇게까지 말할 건 없지만 뭐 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저번에도 일 너무 많았었는데 다행히 하나가 취소돼가지고 진짜 간신히 네 거 해줬잖아. 아, 근데 이번에도 도와주고 싶은데 내가 너무 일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내가 너한테 베푸는 호의는 당연한 게 아니다. 나도 많이 힘들었지만 너니까 해준 거다. 이 정도는 짚고 넘어가 줄 줄 아는 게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걸 좀 몇 번 해줘야지 그 사람도 부탁하면서도 너무 고마워하고 너무 미안해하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뭐 한 번 더 부탁을 하더라도 좀 더 태도로서라도 공손하게 얘기하고 그런 게 생기지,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해줘버리면 내 입장에서는 그게 쉽게 해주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상대방은 아, 저 사람은 이 정도 해주는 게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생각할 수 있고, 그렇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은 나중에는 저 사람 왜 아무것도 아닌 일 해주는 것도 갑자기 예민하게 굴지? 해주고서도 나중에 욕먹을 바에는 차라리 적당히 생색내는 것도 필요하다. 연애 컨텐츠 할 때도 똑같이 하는 말이지만 모두가 나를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. 마찬가지로 모두가 나를 인정해주고 모두 나를 좋은 사람으로 볼 필요도 없는 거죠. 오히려 한 사람한테라도 난 미움받기 싫어라는 사람들이 본인들이 되게 착한 사람들이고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멀리서 본다면 난 차라리 그게 더 이기적인 마음이라고 전 봐요. 솔직하게. 오히려 그럴수록 더 만만한 사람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단은 내 거나 챙기자. <laughs> 지금 말할수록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맨날 앉아서 연애 얘기만 하다가 좀 인간적인 컨텐츠도 만들어보고 싶었어요. 조회수는 많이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저의 솔직한 모습을 담을 수 있어서 주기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보신 분들은 꼭 구독할 필요도 없어요. 구독 안 해도 돼. 근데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세요. <laughs> 아프지 말고 삽시다. 석구리였습니다.